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히 작가님 소개랑 이번 전시 소개 간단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소피텔에서 준비한 Saveurs de l'Art 세 번째 에디션에 참여하게 된 작가 이유입니다.
일단 그때가 만나 지금까지 세 가지 시리즈를 선보이고 있어요.
음. 음. 네.
시리즈별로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번 전시회는 저희가 보통 어, 그림을 만나볼 수 있는 어떤 화이트 큐브 공간이 아니라 호텔에 이렇게 어, 저희가 휴식을, 휴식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음식도 맛볼 수 있는 이렇게 일상적인, 조금은 특별한 일상적인 삶의 공간 안에서 아트를 같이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전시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특별히 이번 전시에서는 저의 모든 세 가지 시리즈들을 한꺼번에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먼저 이번 이 일 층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작품은 거기에 제가 보이시는 회화에 대한 질문 시리즈와 어, 제가 제일 먼저 시작했던 마티에르 풍경 작업을 큰 작업으로 입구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어, 회화에 대한 질문은 어, 제가 최근까지 한 팔 년 정도 작업해온 작품인데, 어, 사각의 어떤 캔버스 틀 안에 머물러야 되는 물감 질료에 대한 캔버스와 질료, 또 작가의 그런 관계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원래는 그 물감이 캔버스 위에 머물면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내거나 어떤 추상 형상일지라도 그 안에 머물면서, 어, 일어나는 일들을 평면 회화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어, 이 시리즈에서는 물감이 캔버스 사각의 화면을, 어, 경계를, 어, 넘어서서 사각 밖으로 튀어나가는 굉장히 낯선 어떤, 어, 사건을 제가 그 순간을 포착해서, 어, 저의 작업의 하나의 시리즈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리고 입구 프론트에 제일 먼저 보이시는 저 작업은 마티에르 풍경 작업이고, 제가 저의 작업의 가장 첫 번째 시리즈이기도 했었고, 어, 화면에 all over로 저의 몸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선으로 풀어낸 다음에, 어, 파나 룰러를 이용해서 계속 뭐 열 겹, 스무 겹, 백 겹까지 계속 쌓아 올리면서 마티에를 극대화시킨, 어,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주로 선으로 이루어졌지만 all over 화면이 만들어지면서 굉장히 추상적인 어떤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작품도 역시 아래서 보-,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마티에르 풍경 그 시리즈 중에 한 작품이고요. 이것은 아까보다는 좀 더 작은 붓터치를 더 좀 자유롭게 풀어낸 손동작이 보여서 만들어진 것이고, 이 작품, 그러니까 저의 이 마티에르 작품은 사실은 그 카메라나 뭔가 이렇게 사진으로 담기에는 마티에르가 그림자랑 같이 현장에서 좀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 공간에서 이렇게 좀 대면해서 봐야 되는, 어, 그게 장점이기도 하고 약간 저의 작업을 다른 매체를 통해서는 좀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하기는 좀 어렵기도 한 면이 있죠.
저희 마티에르 풍경 작업이 한 점 더 있는데요.
음, 네.
작품 특별히 좀 강렬한 색감이 특징인 것 같아요.
네, 색깔에 좀 모색 대비가 있어서 사실 <laughs> 네, 원래 이 시리즈가 그렇기도 하지만 이 작품은 특별히 더 그 실제 대면하지 않으면 이 느낌을 느끼기가 쉽지 않은 작품입니다.
그다음에 이번에 회화에 대한 질문 시리즈 좀 작은 사이즈의 소품들도 몇 점 저희가 소개하고 있는데, 특히 이 작품은 그 물감의 덩어리가 굉장히 커서 좀 인상 깊었었거든요.
네. 기존의 다른 작품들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그 캔버스 크기보다도 오히려 그 덩어리가 더 크게 그 외곽으로 번져나가고 있는 아주 꽤 무거운 작품이지만 색깔의 어떤 가벼움으로 그 무게가 아주 뭐 강하게 느껴지진 않지만, 음, 기존에 제가 다른 작품은 좀 이렇게 붓 결이 더 라인으로 느껴지는 거에 비해서 얘는 좀 전반적인 표면의 마테리가 좀 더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이번에 좀 색감의 대비가 느껴지는 작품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회화에 대한 질문 시리즈가 이쪽에 또 있는데요.
네, 제가 주로 그 캔버스 화면을 면천보다는 린넨천을 사용해서 그 린넨이 갖고 있는 그 고유의 그 브라운 톤을 살려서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특히 이런 화이트 덩어리 작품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네. 좀 더 내추럴한 느낌이 나죠. 그 화이트랑 린넨 그 두 색 조합이.
이 블루 컬러도 굉장히 독특한 컬러감인 것 같거든요.
네. 아주 원색적이진 않고 굉장히 제가 이, 이 위에다가도 원래 이 덩어리도 블루 톤이긴 하지만 그 위에 제가 블루 컬러링을 굉장히 여러 번 올렸어서 더 깊이감이 좀 있는 블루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소품 한 점이 더 있는데 굉장히 독특한 재료로 작업하신 작품이에요.
아, 네. 저 작품은 제가 원래 사용하는 그 석고가루와는 조금 다른 석고 컬러 자체가 약간 거의 흑색에 가까운, 그러니까 블랙에 가까운 흑색 석고가루가 있거든요. 다른 그 석고가루보다 훨씬 더 무게감도 있고, 음, 근데 그 위에 제가 또 화이트를 올려서 살짝 완전한 화이트는 아니고 밑에서 은근하게 그 흑색이 살짝 올라오는 느낌으로 제작해봤습니다.
네, 질감이 너무 독특해요.
그리고 오 층에서 보실 수 있는 마지막 회화에 대한 질문 작품인데, 이번에 소피텔 전시를 위해서 금박을 입힌 작품을 많이 제작해 주셨어요.
네네. 맞습니다. 이번 전시를 위해서 제가 한 두, 세 작품 특별히 더 이 공간을 생각하면서 만든 작품들인데요. 그 중에 요게 하나고요. 어, 이 소피텔이 프랑스 호텔이기도 하고 굉장히 럭셔리한 대표적인 프랑스 호텔인데, 어, 저희가 이렇게 프랑스 하면 생각나는 게 백사이 궁전이나 이런 그런 아름다운 공간 안에 어떤 금박의 무늬를 연상할 수 있는데, 그런 그 궁전에서 만나볼 수 있는 파랑과 금색의 조합, 그리고 금, 사실은 금색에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그 L'Or Versailles라고 그 백사이 궁전 안에서 사용하는 그 특별한 넘버링의 컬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종이를, 금박 종이를 프랑스에서 가져와서 예, 제작을 해본 겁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컬러도 금박도. 옆에는 저희가 이번에 전시를 기념해서 특별히 제작한 에디션이 있는데 이것도 문진으로 사용할 수 있죠, 작가님.
네. 예, 윤 대표님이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평소에 제 덩어리 작업을 약간 오브제나 이렇게 설치로 이렇게 발전시킬 그런 의향이 있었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이번엔 작긴 하지만 우리 평소에 생활 공간 안에서 가볍게 만날 수 있는 오브제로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 오브제는 두 가지죠. 여기 이쪽에 핑크색 덩어리가 하나 있고, 그리고 청록색 느낌으로 작가님의 그 브러쉬 스트로크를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오브제가 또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모양과 두 가지 컬러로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시리즈 작업이죠. 그때가 만난 지금이 시리즈의 신작들을 또 제작을 해주셨는데요. 이쪽부터 같이 볼까요?
네, 이 시리즈는 제가 최근 일 년, 일 년 반 어, 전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가장 어, 몰두하고 있는 시리즈 그때가 만나 지금이라는 시, 작업입니다. 아, 그냥 얼핏 보기에는 그 화면 위에서 한 번에 일 페이지로 어, 쉼 없이 이렇게 그 화면 위에서 다 이루어진 작품처럼, 작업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작업에서는 두 가지의 그 시간이 있습니다. 과, 그때가 말하는 과거, 그리고 지-, 지금이 말하는 현재, 그 두 가지 시간을 통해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사실 이렇게 눈에 띄진 않지만 이 터치 하나하나가 사실은 다 낱개 모듈로 제작이 되어서 과거에 만들었던 그 하나하나의 그 과거의 흔적들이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다시 화면 위에서 재조합되면서, 어, 만들어내는, 어, 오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제작했던 붓터치 하나하나를 모아서 이제 또 다른 캔버스 위에서 또 콜라주 형식으로 작업을 하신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꼭 실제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사실 실제로 보셔도 이게 콜라주라는 걸 인식하지 않고 모르고 보시면은 눈치를 못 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음. 그동안 회화에 대한 본-, 질문 시리즈에서는 어떤 캔버스의 공간을 확장하는 개념에 좀 특별히 중점을 두셨다면 이번 신작에서는 그 공간성에 더해서 시간성까지 가져오신 것 같아요. 이 작품 처음 봤을 때 뭔가 수추로 그리셨나 했어요.
네, 이게 블랙이 제가 이게 그냥 블랙이 아니라 이게 연필 그 가루가 들어, 흑연 가루가 들어있는 블랙이에요.
음.
그래서 약간 물감이 많이 묻어있는 부-, 부분을 보면 약간 광택, 연필처럼 약간 광택기가 있기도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선의 모듈들이, 그 과거의 모듈들이 다시 화면에서 만나서 재조합되면서 만들어지는 한 장면이고,
음. 그래서 블랙이지만 뭔가 좀 투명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정말 전시 설치 전날까지 <laughs> 심혈을 기울여서 또 새롭게 제작해주신 신작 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저 작품은 특별히 제 거의 마지막 작품이었는데 이 소피텔이라는 그 공간을 더 제가 방문을 몇 번 하고 제가 받았던 소피텔의 이미지를 좀 더 고민해서 담아서 만든 마지막 작품이었고요. 음, 예전에 제 그 그때와 만나 시리즈가 조금 더 단색 톤으로 정형적으로 규칙적으로 어, 선들이 만났다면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리드미컬하고 좀 더 에너지가 더 분출되는 어, 그런 형식으로 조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물감의 그 조합에 있어서도 물감이 한, 한 물감 한 물감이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좀 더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제 작은 소품 쇼케이스인데 작가님 작업에서 영감받아서 개발해주신 디저트와 함께 저희가 작은 사이즈의 소품들을 전시를 해놨습니다. 작가님 화면에나 시리즈에서 직접적으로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들어주신 케이크도 있고,
음, 음.
신작들에서 영감을 받은 에클레어랑 초콜릿 공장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작품들은 컬러가 더 독특한 것 같아요.
네, 좀 더 그 덩어리가 더 드러날 수 있게 배경이랑 좀 더 대조대, 대비되는 컬러를 선택해 봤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작은 만큼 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작품들은. 저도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강렬한 컬러의 <laughs> 핑크색의 조각 작품이 있는데요.
음. 이 작품도 역시 어, 소피텔을 준비하면서, 전시 준비하면서 특별히 제작해본 작품입니다.
조명을 받으니까 확실히 금빛이 빛이 나네요.
음.
음, 저희 제작한 전시 에디션들이 같이.
이 작품은 특히 블랙에 대비돼서 더 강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킥거리 공부는 이 작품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으시죠?
아, 네. 이 작품은 사실 제 작업 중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진 않는데, 제가, 어, 이천이십일 년? 네, 그때 코비드 기간 동안, 어, 작업실에 갇혀서, 어, 만들었던 작품이고요. 사실 이게 그냥 단순한 드리핑이 아니라 바로 위에 올린 게 아니라 다른 곳에 드리핑했던 그, 더, 그 물, 물방울 하나하나를 다시 화면 위에서 그 재조합한, 예, 작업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굉장히 입체적이에요. 덩어리 하나하나가 캔버스에 붙어있는.